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생 버터입니다. 제가 수영장에서 생긴 황당한 일을 말씀드릴게요.
몇 동 몇 호이신가요?
사랑동 행복호요.
네, 탈의실 키 여기 있습니다.
아파트에 있는 수영장인데 5분만 걸어왔는데도 땀이 줄줄 나네. 씻고 수영장 들어가야겠다. 바닥에 물기 제거하고 나와주세요. 미끄러워서 다른 분들이 다칠 수 있어요.
아, 좋다 좋아. 수영장 들어가기 전에 뜨거운 탕에서 몸을 녹여야 수영도 잘해.
맞아 맞아. 지난번 반상회에 나왔을 때 6707호 세댁 성형한 거 봤어? 얼굴 성형 이상하게 했더라.
헤, 엄마, 내 장난감이 물속에서도 움직여. 헤, 보글보글, 첨벙첨벙.
으, 시원하다. 따뜻해.
어머어머, 여자가 무슨 저렇게 키가 커?
그러게, 가슴이 배에 비해 너무 나온 거 아니야? 참나, 어이없네, 열받네.
오랜만에 수영장 왔네. 준비 운동하고 물에 들어가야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어머 어머, 저 사람 좀 봐. 눈꼴 사나워라. 어휴, 너무한 거 아니야? 수영장에 어떻게 저러고 온 거야?
그러게, 요즘 애들은 예의를 몰라, 예의를. 공공장소에서 무슨 저런 수영복을 입고 온 거야?
헤, 재밌다. 첨벙첨벙. 나는 꼬부기다. 꼬북꼬북 물대포 뿌.
준비 운동 다 했다. 물에 들어가야지.
어우, 물이 다 튀잖아. 조심 좀 해야지. 우리 아들 물 다 먹었잖아. 우리한테도 물 다 튀고 덩치도 크고 그러면 조심조심 다녀야지.
네? 죄송합니다. 뭐야, 물 안 튄 것 같았는데 내가 튀겼나? 아파트 사람들끼리 쓰는 수영장이니 괜히 싸움 나지 말아야지. 수영이나 하자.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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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어머님들 수업 안 하시는 날에도 열심히 수영 연습 하셔야 돼요. 다음 주 테스트 할 거예요.
어머, 쌤, 당근이죠. 제가 민트초코 식혜 만들어 왔는데 이따 같이 마셔요.
우리 선생님 너 오늘도 너무 빛이 난다. 빛이 나. 눈부셔. 꺄!
못 보던 분이신데 오늘 처음 오셨나요?
네? 아니요. 한참 쉬다가 오랜만에 나왔어요.
우씨, 우리 쌤한테 감히 꼬리를 쳐? 저 여우가? 우씨, 키도 크고 몸매도 좋다고 저러는 거야 뭐야? 짜증나.
후, 샤워하고 나오니까 개운하다. 이제 옷 갈아입고 집으로 가야지.
저기요, 아까 보니까 처음부터 탕에 들어올 때도 물 많이 넘치게 하고 샤워실에서도 물 많이 쓰던데 이 수영장이 그쪽만 쓰는 거예요?
맞아 맞아. 공공장소잖아. 우리 아파트 다 같이 쓰는 건데 너무하네 정말. 그쪽이 키도 크고 몸도 크고 가슴도 크니까 물도 많이 쓰고 낭비하는 거잖아요. 너무하네.
후, 아줌마들, 왜 아까부터 저 쫓아다니면서 시비 거세요? 탕에서도 저보고 수군거렸죠? 제 가슴 크다고 수군거린 거 다 들었거든요? 수영장에서도 물 안 튀겼는데 튀겼다면서 시비 걸고, 제가 키 크고 가슴 커도 아줌마들보다 몸무게 적게 나가거든요? 아줌마, 몸무게 몇이에요?
나? 나 몸무게 76인데?
나? 난 60인데? 어머 어머, 그래도 어른한테 말 대드는 거 봐. 우리 반상회에서 이야기해야겠다.
저희 부모님이 이 아파트 반상회 위원장이에요. 아줌마들이야말로 반상회에서 이야기해야겠네요. 아줌마들, 할 일 없으세요? 할 일 없으면 집에 가서 청소라도 하세요. 아니면 운동이라도 해서 몸매를 가꾸던지. 괜히 제 몸매 보고 부러워서 수군거리고 뒤에서 욕하지 마시고요.
아주머니들, 저번에도 소란 피우시더니 자꾸 이렇게 오셔서 소란 피우시고 다른 이웃 주민분들에게 피워주시면 앞으로 수영장 센터에 못 오게 되실 거예요. 저번에도 경고 받으셔놓고 왜 그러세요?
아니, 그게
위원장 딸이래잖아. 어떡해. 학생, 우리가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내가 민트초코 식혜 만들었는데 같이 마실래요? 학생 너무 이쁘다. 모델 아니야? 연예인 지망생인가? 너무 이쁘네. 세상에, 우리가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를 다니는 박혜민입니다. 이런 말 제가 해서 좀 그렇지만 저는 공부하는 걸 좋아하고 공부를 잘하는 편입니다.
얘들아, 방구학원에 온 걸 환영해. 너희들 학교 모두 다음 주부터 시험 기간이지? 긍정 방구학원에선 너희들 시험을 위해 열심히 시험 예상 문제를 만들었다. 긍순이 선생님, 나눠주세요.
다음 주 학교에서 시험인데 큰일이다. 휴.
자, 얘들아, 예상 문제집이야. 얘들아, 시험이 전부는 아니야. 최선을 다하면 자신에게 후회는 안 남을 거야. 다들 수박 컵라면 먹으면서 열공하자. 아자아자, 화팅이다.
헐, 이렇게나 많이? 이걸 다 풀려면 24시간 걸리겠어요.
Good luck on your exam.
자, 얘들아, 시험 결과 나왔다. 우리 반에 전교 1등이 나왔다. 이번 1등은 박혜민. 자, 모두 박혜민에게 박수.
축하해, 혜민아. 부럽다. 나도 너 공부 비법 알려줘.
칫! 내가 1등 할 수 있었는데 나는 1점이네. 휴!
감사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내 공부 비법 궁금한 사람들 다 물어보면 알려줄게.
그리고 우리 반에 전교 2등도 나왔다. 정소라, 축하한다. 모두들 소라에게도 박수.
소라야, 축하해. 조금만 더 열심히 하지 그랬어. 그럼 1등일 텐데.
쳇! 내가 전교 2등 할 수 있었는데 짜증나. 다음엔 내가 2등 할 거야. 고마워, 얘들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야, 짜증나. 내가 또 2등이야? 박혜민 진짜 거슬려. 하필 같은 반이라 얼굴도 맨날 봐야 하고 내 앞에서 공부 잘하는 척이야. 학원도 한 개만 다니는 주제에. 내가 그 잘난 콧대 꺾어준다. 두고 봐. 혜민아, 뭐해? 공부해? 너 공부 진짜 열심히 한다. 이번에도 전교 1등하고 나는 맨날 전교 2등하네. 우리 전교 1, 2등끼리 친하게 지내자. 어? 그래.
뭐지, 소라 나한테 한마디도 안 거는데 갑자기 친한 척하네? 나 싫어하는 거 아니었나?
혜민아, 너는 학원 말고 과외라도 받는 거야? 왜 이렇게 공부를 잘해? 부럽다, 부러워.
나 학원 하나만 다녀. 종합학원이야. 방구학원이라고 학교 근처에 있어.
아, 정말? 헐, 대박. 나는 학원 20개 다니는데 너 진짜 대박이다. 한 개만 다니고 전교 1등이라니 부럽다.
다들 시험 끝난 거 축하해. 다음 기말고사도 있으니 긴장 풀지 마. 그래도 오늘은 시험 끝난 날이니까 과자 파티다.
예, 과자 파티. Oh yeah. 우리 공포 영화도 같이 보자, 얘들아. 야! 선생님이 시금치 초코파이도 만들어왔어.
Oh my god, horror movie are scary. 헤헤, 시험 끝나고 학원에서 과자 파티 할 때 제일 신나.
혜민아, 시험 잘 봐. 이거 내가 집에서 만든 양갱이인데 맛있을 거야. 좋은 재료로 만들었어. <laughs> 우리는 친구니까 주는 거야. 알았지?
고마워, 소라야. <laughs> 잘 먹을게. 맛있다.
자, 시험 시작한다. 컨닝하면 알지? 시험지 바로 찍고 내쫓을 거야. 컨닝하지 말고 시험지만 보고 풀어라.
아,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저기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우리 반에 전교 1등이 또 나왔다. 정소라, 축하한다. 소라야, 이번에 드디어 전교 1등 했구나. 축하해.
맨날 전교 2등만 하다가 드디어 전교 1등 했다. 혜민아, 어쩌니? 이번엔 내가 1등해서 미안.
아니야, 소라야. 정말 축하해. 나는 시험 풀다가 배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 계속 가느라 이번엔 전교 5등 했어.
아무도 없지? 여보세요? 어, 엄마! 나야! 나 이번에 전교 1등 했어! 대박이지? 내가 양갱이에 설탕 넣고 줬거든. 그랬더니 혜민이가 계속 화장실 가더라고. <laughs> 그리고 담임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미리 다 알려줘서 내가 답을 다 맞췄잖아. <laughs> 엄마, 담임 선생님한테 수고했다고 돈 입금해드려. 언제 입금되냐고 아까 살짝 묻더라고. <laughs> 엄마, 나 1등 했으니까 명품 가방 사줘야 된다. 알았지? 이따 봐. 룰루. 교실에 가야지.
그럼 나한테 준 양갱이가 설사약이었고 담임 선생님이 정소라한테 돈 받고 미리 시험 문제도 다 알려준 거야? 용서 못해. 얘들아, 소라가 1등 했으니까 다들 1등 축하 파티 열자. 소라 어머님이 너희들에게 피자 돌리신다고 하셨어. <laughs>
경찰입니다. 시험 문제지 유출하셨죠? 체포하겠습니다. 철컹.
네? 아니, 이게 무슨... 소라야! 선생님 살려줘! 소라야! 경찰 아저씨, 전 아니에요. 전 소라 어머님이 돈 줘서 시킨 것만 한 거라고요. <laughs> 얘들아, 내가 화장실에서 녹음한 거 들어볼래?
내가 양갱이에 설사 넣고 줬거든. 그랬더니 혜민이가 계속 화장실 가더라고. <laughs> 그리고 담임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미리 다 알려줘서 내가 답을 다 맞췄잖아.
헐, 소라야, 너 1등한 이유가 담임 선생님이랑 짜고 시험지 받은 거야? 대박이다. 소름. 혜민이한테 설사까지 먹이다니. 와, 너 진짜 무섭다.
헐, 어떡해. 내가 1등한 이유 다 들켰어. 안 돼. 내 계획이 다 망했어. 으아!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를 다니는 소희입니다. 저는 몸이 통통해서 고민입니다. 소희야, 또 빵 먹고 있어? 너 아침 안 먹었어? 아니, 먹고 왔는데 계속 배고파. 나는 왜 학교만 오면 배고프지?
잘 먹는 건 좋긴 한데 몸매 관리도 신경 써야 하지 않아? 여름이잖아.
내가 좀 살이 많긴 하지. 나도 다이어트 해야 하나? 헉, 벌써 밤 10시네. 10시엔 야식인데. 엄마, 배고파. 뭐 먹을 거 없어?
야식엔 역시 비빔밥에 라면이지. 기다려봐. 엄마가 맛있는 야식 해줄게. 애호박도 넣고 에그타르트도 넣고 김치도 넣고 햄버거도 넣고. 짠! 완성! 이렇게 맛있는 비빔밥은 어디 가서도 먹을 수 없단다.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엄마. 근데 이렇게 맨날 야식 먹으니까 나 살 너무 많이 쪄서 고민이야.
그래? 엄마도 우리 소희랑 야식 먹는 건 좋은데 살이 많이 찌긴 했어. 우리 다이어트 해야 하나?
우리 반 여자애들은 다 마르고 날씬하단 말이야. 나만 뚱뚱해.
소희야, 엄마가 그럼 좋은 방법이 있는데 한번 해볼래? 이거 하면 무조건 살 빠져.
뭐? 그런 방법이 있다고? 진작 알려주지. 할래, 할래.
짠! 이거 하나면 살을 쫙 뺄 수 있어. 소희야, 가만히 서 있어봐. 엄마가 돌돌 말아줄게.
주방용 랩으로 살을 뺄 수가 있다고? 이게 뭐야, 이상해. 미라된 것 같아, 엄마. <laughs>
그래, 미라로 만들어줄게. <laughs> 히히히히, 바나나 킥. 자, 랩으로 다 감쌌다. 그리고 옷을 그 위에 입으면 땀이 쏙 빠져나와.
엄마 이거 너무 더워.
원래 땀을 쫙 빼야 하는 거야. 보일러도 틀어야겠다.
엄마, 집이 너무 더워. 찜질방이야.
휴, 엄마도 너무 덥다, 소희야. 이렇게 하면 살 쫙 빠지고 노폐물도 배출되는 거야.
자, 저를 따라하시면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잘하고 있어요. Good job, excellent. 아이스크림. 히, 엄마, 몸이 랩에 돌도 말려 있어서 움직이기도 힘들어.
엄마도 똑같이 온몸을 랩 감싸고 있어. 열심히 따라해봐, 소희야. 우리도 다 살 쫙 빼자.
으아, 엄마 너무 간지러워. 랩 사이로 살도 삐죽삐죽 나오고 있어. 이거 풀어줘.
뭐? 간지러워? 풀어봐야겠다. 헉! 세상에 피부가 다 빨개졌네. 병원 가보자.
이럴 수가. 피부에 염증이 심하게 생겼어요. 온몸에 땀띠가 나셨네요. 어쩌다 이렇게 되신 거예요? 엄마, 이게 뭐야. 온몸에 땀띠 나서 간지럽잖아. 저는 온몸에 땀띠가 나서 결국 다이어트도 성공 못하고 피부과를 다니며 약을 바르고 있어요. 저희 엄마는 저를 위해서 해준 방법이지만 효과는 없으니 여러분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얘들아, 내일 우리 집 놀러올래?
그래, 좋아. 쌉 가능이지. 콜콜 레기노.
그래, 신난다. 기린아, 너희 집에서 부루마블 하자. 내가 가져갈게. 얘들아, 왔구나. 어서와. 우리 집 처음이지. 들어와. 우리 집 강아지도 있어. 어서 말해. 왔으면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해야지. 내가 주인이다. 우와, 기린아, 너희 집 강아지 정말 귀엽다. 우와, 이름이 뭐야? 무엄하다. 감히 날 보고 귀엽다고?
어머, 얘들아 왔니? 어서 와라. 오느라 고생했다.
안녕하세요, 아줌마.
아줌마.
저희 기린이 방에서 조용히 놀다가 갈게요.
똑똑똑. 얘들아, 노느라 배고플 텐데 간식 좀 먹어라. 아줌마가 만두랑 애호박, 양상추, 샌드위치 넣고 라면 끓였어. 자, 맛있게 먹어.
우와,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나도 먹어야지.
<clears throat> 기린아, 너는 아까 엄마랑 밥 먹었잖아. 넌 먹지 마. 너 친구들 주려고 만든 건데 먹으면 안 돼?
힝, 나도 먹고 싶었는데.
정아야, 너 어제 라면 먹고 속 괜찮았어? 난 집 가서 배탈 나서 하루 종일 화장실에 있었어.
헐, 너도? 나도 배탈약 먹었어. 아직도 배 아픈 것 같아. 그래도 기린이 아주머니가 우리 위해서 끓여준 거니까 기린이한테는 라면 먹고 배탈 났다고 말하지 말자. 민구야, 정아야, 어제 부루마블 재밌었지? <laughs> 우리 엄마가 너희들 또 초대했어. 어제 라면 끓여줬다고 오늘은 더 맛있는 거 해준다고 오라는데?
아, 바쁘다 바빠. 오늘 기린이 학교 친구들 온다고 했으니까 냉장고 정리를 싹 해야겠다. 떡갈비도 유통기한 지났으니 이것도 요리해주면 되겠다. 이건 양파가 썩어버렸네. 이것도 요리해서 주고. 어머 어머 어머, 치즈에 곰팡이가 생겼네. 어우, 이것도 줘야겠다. 어머 어머, 이건 뭐야? 생선에 썩어서 벌레가 생겼네. 어우, 징그러워라. 이것도 요리해서 주면 되겠다. 룰루, 냉장고 청소 완료. 안녕하세요, 아줌마.
저희 또 왔어요. 우와, 저희를 위해 이렇게 많이 요리하신 거예요?
정아야, 민구야, 많이 먹어라. 아줌마가 너희 주려고 요리 열심히 한 거야. 호호호.
우와, 엄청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기린아, 너도 어서 먹어.
기린이 너는 이따 아빠랑 밥 먹어야 하니까 먹지 마렴. 알았지?
아, 배 아파. 왜 이렇게 배 아프지? 엄마, 나 아까 기린이 집에서 밥 먹고 난 이후로 배가 너무 아파.
어머, 정아야, 너 왜 그래? 왜 이렇게 식은땀까지 흘려? 어서 병원 가자.
민구야, 어서 나와. 아, 아빠 똥 싸겠어. 너 화장실에서 4시간 동안 뭐 하는 거야? 아빠 급하다고.
윽, 아빠 잠깐만. 울트라 방구 파워 뿌지지. 으아, 기린이 집에서 밥 먹고 하루 종일 4시간 동안 화장실이네. 이러다 쓰러지겠다. 기절! 식중독입니다. 상한 음식들을 먹어서 배탈이 났습니다. 윽, 어쩐지 배가 계속 아프더라.
어떻게 너랑 나만 똑같이 식중독이 걸린 거야? 그러고 보니 기린이는 밥 먹을 때 안 먹었잖아. 엄마! 애들이 엄마가 해준 요리 먹고 다 쓰러져서 병원에 입원했어. 엄마 애들한테 뭘 먹인 거야? 애들이 우리 집에도 안 오고 나랑 안 놀겠다고 하잖아. 어떡할 거야? 엄마 미워!
뭐? 이럴 수가, 큰일 났네. 기린아, 엄마가 미안해. 화내지 마. 엄마가 병원에 찾아가서 사과할게. 우리 정아한테 대체 뭘 먹인 거예요?
민구가 화장실에서 똥만 4시간 쌌다고요. 왜 애들한테 이상한 걸 먹인 거예요?
죄송합니다. 민구 아버님, 정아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애들한테 잘못된 음식을 줬어요. 제가 아이들 아픈 거 치료비도 전부 내도록 할게요. 민구야, 정아야, 정말 미안해. 아줌마가 미안해. 너희는 어리고 건강한 나이니까 날짜 지난 음식 먹어도 소화 잘 할 줄 알았어. 미안해. 제발 우리 기린이랑 놀아줘. 기린이가 너희가 안 놀아준다고 해서 하루 종일 집에서 울고 밥도 안 먹어. 아줌마가 잘못했어. <laughs>
정아야, 민구야, 정말 미안해. 우리 엄마 때문에 너희들 식중독 걸리게 하고. <laughs> 정말 미안해. 나랑 놀아줘.
아, 알았어. 그치만 너희 집엔 안 갈래. 너희 엄마 무섭잖아.
야, 합격했다, 합격! 합격!
합격!
뭐? 합격했어? 이제 아이돌 되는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연습생 합격한 거야. 그럼 연습기간 거치면 데뷔하겠지? <laughs>
우리 몽실이가 합격했으니 축하 기념으로 갈릭치킨 떡볶이 만들어줄게. 짠! 어서 먹자.
와, 엄마 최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어, 엄마. 야, 언니들 진짜 여신이다. 나 뭐해? 블랙핑크 언니들 영상 보고 있어. 진짜 너무 이뻐. 아, 내 친구들? 나랑 친해. 블랙핑크 언니들이랑 자주 같이 놀거든. 뭐? 그게 진짜야? 너 연습생인데 그게 가능해? 야, 연습생 무시하냐? 연습생들이어도 연예인들 많이 만나고 같이 놀거든. 나도 이제 곧 블랙핑크처럼 유명해질 거니까 같이 노는 거지. 너가? 너 그렇게 블랙핑크처럼 노래랑 춤도 잘해? 당연하지. 하긴 너가 일반인이라 뭘 알겠어. 아이돌 세계를 알 리가 없지. 난 수업 조퇴하고 연습실 가서 연습하러 가야겠다. 얘들아, 뭐해?
방탄 오빠들 공연한 거 보고 있어. 아, 너무 멋있어.
아, 방탄 오빠들 보는구나. 나 방탄 오빠들이랑 친해.
뭐? 너가? 정말로? 실제로 본 적 있어? 와, 대박 부럽다. 난 실제로 한 번만이라도 보면 소원이 없다.
난 자주 보거든. 방탄 오빠들이랑 친해서 자주 게임도 같이 하고 카페도 같이 다녀.
헐, 진짜? 근데 방탄 오빠들은 스케줄이 엄청 바빠서 게임이나 카페 갈 시간도 없을 텐데?
무슨 소리야. <laughs> 사실 이건 너한테만 알려주는 비밀인데 방탄 오빠들 중에 나한테 고백한 오빠도 있어.
뭐? 그게 뭔 소리야? 너 거짓말 아니야? 방탄 오빠 중에 누가 너한테 좋아한다고 했는데?
있어. 인기 많고 키 큰 오빠. <laughs> 부럽니?
에이, 못 믿겠어. 증거 있어? 친하면 같이 연락도 하고 그럴 거 아니야.
자, 봐라. 나랑 카톡한 거 보여?
헐, 진짜로 방탄 오빠랑 카톡했네? 진짜였어? 말도 안 돼.
넌 사람이 말을 하면 못 믿니. 안녕하세요, 언니들. 휴, 나는 언제 데뷔하냐? 맨날 연습만 하고 지겨워. 나도 이제 무대에 쓸 만큼 충분히 재능 있다고. 후후, 하하하, 어예, 어예. 역시 나는 춤을 잘 춰. 어? 블랙핑크 제니, Hi.
Hi, 아이유. 야, 우리는 언제까지 맨날 자칭 아이유, 자칭 제니만 하고 있냐? 데뷔해야 하는데.
그러게, 휴. 우리 정도 실력인데 아이돌계 싹쓸이 하는데, 그치? 어? 방탄 비 왔다. 비 hi.
Hi. 야, 이번에 나 부모님한테 부탁해서 방탄소년단 V랑 똑같이 성형해달라고 했는데 어때? 붓기 많이 빠졌지?
어, 그러네. 진짜 수술 잘했다. 병원 공유 좀. 나도 나중에 가서 할 거야. 아이유처럼 똑같이 성형해달라고 해야지.
V랑 똑같아진 것 같아? 어때?
야, 진짜 똑같아. 비 같아.
아, 배 아파. 야, 나 급동. 화장실 다녀올게.
어? 방탄소년단 비오빠다. 몽실이 폰인데 받아야겠다. 여보세요? 비오빠? 오빠 맞아요? 저 팬이에요. 저 몽실이 친구예요. 아!
몽실아, 오늘 연습실 몇 시에 올 거야? 네? 비라고 저를 저장했어요? <laughs> 몽실이도 참.
뭐야? 비오빠 아니에요? 뭐야, 몽실이 뻥친 거였네? 야, 너 방탄소년단 비오빠한테 전화 왔다. 연습실 몇 시부터 쓸 거냐고. 참나, 뭐? 비랑 친해? 비가 널 좋아해? 친구인 나한테까지 뻥치면 좋냐?
헉! 들켰다. 아, 창피해. 정연아, 뻥쳐서 미안해. 나도 인맥 넓고 잘 나가는 척 하고 싶었어. <laughs> 아, 너무 쪽팔려. 어떡해.